안녕하세요, 양념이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어, 사이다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지금 좀, 어, 추천은, 어, 잘 모르겠고요. 그리고 일단 준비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통이랑, 그리고, 잠시만. <laughs> 저희 것이랑, 그리고 물이랑 젤리괴물이 필요합니다. 사이다 액괴니까 웬만하면은 젤리괴물을 <laughs> 하얀색으로 준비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일단 물을 적당량 넣어주셔야 합니다. 만들 만큼 넣어. 만든 거? 지금 근데 여기에 이런 게 있는데, 자, 일단 만든 거는 음, 지금 잠깐 보여드릴게요. 좀 화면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. 이거. 어머나? 지금 손에 좀 묻어있던 거 뭐야? 그리고 이게 소다를 <laughs> 지금 소개를 안 했는데 실수로 소다가 필요합니다. 소다가 필요해요. 자, 먼저 물을 만들 만큼 넣어주셔야 되겠죠? 아, 물, 맞다. 물풀도 필요한데? <laughs> 건망증 생겼나봐. 물풀은 착풀로 준비해줬어요. 아마 아모스 물풀도 될 거고요. 자, 일단 저는 물을 이 정도 넣고 <laughs> 왜 찔러? 지금 옆에 지금 친구가 액괴를 만지고 있는데 어머나? 자, 일단 물풀을 좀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. 좀 많이 넣어줄게요. 일단 저는 이 정도? 일단 이걸로 만들게. 너 자꾸 그렇게 옆에서 실실거리고 웃고 있으면 너 아까 여, 너 올리는 영상 찾아가지고
올릴 거야?
올리긴. 오, 잠시만, 지금 카메라가 내려가고 있었어. 됐나? 이제 이렇게 저어주시면 됩니다. 저어주시고요. 저어주시고 그 다음에 젤리괴물을 넣어주셔야 됩니다. 젤리괴물을 젤리괴물은 좀 일단 양을 맞춰가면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음, 한 이 정도 넣을게요. 일단 젤리괴물에 비해 물이 좀 많게 해주셔야 하는데 제가 손을 좀 위로 계속 저어주시고요.
음, 계속 저어주시면 이렇게 저어주시고 뭉칠 때까지 저어주세요. 아, 이렇게 이렇게 음, 지금 일단 아직 뭉치지는 않은 것 같고 계속 섞어주시고. 왜 이렇게 안 뭉치지? 이렇게 안 뭉치지? 계속 이렇게 저어. 배속을 하려면 좀 짧아야 되는데 할 수 있을라나? 이게 배속이 안 되면 이게 그냥 안 먹혀. 배속이래. 일단 다, 다 뭉치고 오겠습니다.
이렇게 계속 섞다 보니까 만들어졌는데 이제 여기다가 약간 물 같죠? 자, 네, 이제 여기다가 소다를 넣어주셔야 합니다. 어, 이제부터 이거 만지지 마. 자, 이제 여기다가 소다를 넣어줘야 되는데 참기 어디 갔니? 어. 자, 이제 이 소다를 어머나 어머나 소량 정도. 어! <laughs> 소량, 소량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이거를 섞어줄게요. 이렇게 양 조절하면서 물 같은 손에 안 묻을 때 조심하면 돼요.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젤리겔을 녹이실 때 그 약간 고, 고체스러우면은 약간 물을 더 타면서 하셔야 되고요. 그러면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